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가 하루가 점점 지나갈 때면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신의 변화는 기가 막히게 알면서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날이 있다는 것은 잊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을 늘 깨닫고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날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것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날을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마음을 맡기고 주님께 모든 것 의지하며 빛과 사랑이 넘치는 그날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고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삶을 맡기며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감사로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옵시고, 그럼에도 고통과 어려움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시는 성도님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택하셨음을 기억하며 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먼저 찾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까지 주님 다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 속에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피 묻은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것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늘 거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나온 열매로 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신다는 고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도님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옵소서. 대신 아파할 수 없는 그 부모님의 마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 앞에서 기도하는, 정말 자신의 것이냐 기도하는 그 부모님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 모든 부서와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특히 앞장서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 늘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목양과 목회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시찰 수련회로 외부에 계시는데 주님께서 그 일정 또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함께 지어져가며 교회를 세우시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비롯해서 모든 직분자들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직장을 늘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넉넉한 은혜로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 주간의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목장장 모임과 전도대 모임이 있습니다. 바로 웃기는 우리 목장장님들 한 분 한 분 그 귀한 사명 감당하실 때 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하반기도 힘내서 목원들을 잘 이끌어가고 섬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이 지역의 복음 전파를 위해 수고하시고 애쓰시는 모든 전도대 원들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복음 전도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음을 고백하며 늘 그러한 삶을, 그 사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로 일천번째로 드리는 그 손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 기도 제목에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열매가 맺어지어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가운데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그 임박한 이 종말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후자는 그 지연된 종말 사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과 환난 속에서 주님께서 이제 곧 오실 것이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이 그날에 대해서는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강림과 이 재림이라는 주제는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본문을 통해서 더욱더 깊이 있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시는지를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볼 수 있었던 바울의 주된 입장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5절과 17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이 재림의 이야기. 이것은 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주의 날과 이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날이 이미 벌써 이루어졌다거나 혹은 내일이든 모레든 곧 올 것이라는 이 그릇된 주장들을 물리쳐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 혹은 설득하는 말을 내세워서 바울이 쓴 편지, 이전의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 그리고 쓰지 않은 여러 가지 편지들을 내세워서 주의 날에 대한 이 그릇된 풀이를 내놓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그런 주의 날에 대한 그릇된 풀이를 내놓을 경우 그런 풀이가 옳은 것으로 인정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 날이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신 그 모습대로 올 것이라는 내용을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더는 되풀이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더 극적인 비유들을 써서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펼쳐 보이는 거죠. 어제 살펴본 1장에서도 영광과 은혜가 우리에게 올 것이다. 은혜와 영광이 우리에게 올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이 다 이루어지기 전에는 주의 날이 언제 올지를 미리 헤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의 이 환난과 고통이 있었으니까 아, 이제 주님의 날이 오겠지. 각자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주의 날이 생각지 못한 이 갑작스러운 날에 닥치더라도 우리가 늘 준비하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 맞서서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부르는 이 불법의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또 3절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거짓 메시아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맞서서 하나님의 자리에 서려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또한 늘 깨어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4절을 보시면 정말 심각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심지어 하나님의 그 성전에 앉기까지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는 말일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마도 아직 성전이 파괴되기 이전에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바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 교회를 빗대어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거짓 메시아는 하나님의 흉내, 그 표적과 거짓과 기적으로 사람들의 그 마음을 홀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9절과 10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을 받지 못함이라. 아멘. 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은 사단에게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 표적이라는 것은 이 모세의 때부터 바울의 때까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그것들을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이 본디 표적과 기적은 그것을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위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이 거짓 메시아가 하는 그런 표적과 기적, 이런 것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한 듯 보일지라도 속임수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11절과 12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불법의 사람을 통해서 그 미혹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내시는 것은, 때로는 그 거짓 것을 믿게 하시는 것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진리 안에 서지 않고 늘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 눈에 보이는 것이 다인 것으로 생각하고 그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메시아는요, 거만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행동으로 그 사단의 본색을 드러내는 자입니다. 그는 법을 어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무시하고 나아가는 거죠. 모든 법을 거스르면서 하나님의 법을 앞장서서 어기는 사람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도록 속이면서 그들을 결국에는 멸망의 아들, 멸망으로 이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오늘 본문에서 이 불법의 사람의 특징은 이 불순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큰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진리를 찾지 않고 이 불의를 저지름으로써 하나님의 관계를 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할 뿐더러 우리도 정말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불순종의 그 유혹을 떨쳐버리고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진리 안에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불법의 사람의 특징은 이 분열을 시키는 겁니다. 사람들을 속여서 헤매게 합니다. 이것이 옳다고 해서 헤매게 하죠. 그 뒤에는 분열이 있다는 것이죠. 그 비밀스러운 힘 앞에서 우리는 때로는 무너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한다는 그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거짓 메시아, 멸망의 아들, 불법의 사람도 결국 사람일 뿐입니다. 사람을 미혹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침내 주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다 멸하신다는 것이죠. 마지막 때의 역사도 하나님의 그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13절과 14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주님께서 다시 오심에 대한 더 심오하고 깊은 뜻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성령님께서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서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보여지는 것, 표적과 기사뿐만 아니라 그 안에는 이런 깊이 있는 정말 신앙과 영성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표적과 기사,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 은혜와 영광을 우리가 찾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일, 당장 하나님 나라가 오지 않을지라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그 사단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위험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되고 믿음을 지킴으로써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성도들이 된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받고 부름을 받은 진리를 행하는 사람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불법의 사람은 이 불순종과 이 분열을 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공동체 가운데 끊임없는 암술을 펼쳐낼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올해의 표어처럼 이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온전한 진리에 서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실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에는, 내 판단에는 이런 말입니다.
사실 이런 말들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의견을 잘 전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그 뜻이 때로는 오롯이 내 뜻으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닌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이 중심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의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여러분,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그 복음 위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나 글로 전해준 것들에 대해 충실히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그들에게 무언가 새로운 것을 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보여지는 화려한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북돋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해준 가르침을 지키고 자신이 하는 일과 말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과거로부터 이미 받은 선물을 지켜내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면 이 권태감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수천 년을 살아왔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정말 2000년이 넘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 반복되는 것, 또 그 얘기야, 또 그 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믿음을 받아들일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긴 세월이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가 이 신앙인으로 믿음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러는 사이 많은 세대들이 지나가죠. 지금도 시간이 흘러서 세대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세상은 점점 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본 것처럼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 전부를 다 미혹시켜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주님의 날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두 번째 마음은 어떤 상황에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 마음입니다. 바울은 굳건하게 서서 그 말씀의 전통을 지킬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내가 약한 그때도 강함이다. 내 육신이 약한 때도, 내 상황이 약한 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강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나이가 지금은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힘이든 재력이든 상황이든 다 내가 다 할 수 있다, 충분하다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럴 때 보면 어찌 보면 하나님의 힘이 우리가 인생 가운데 축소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삶을 살다 보면요, 그리고 먼저 살아간 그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고백하다 보면 정말 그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정말 육신이 약해져서 혹은 상황이 어려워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시간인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다해져 갈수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 더 또렷해진다는 것입니다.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우리가 나눠야 하는 마음은요, 섬기고 베푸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셨죠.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 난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바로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날은 확실하지만 그 날짜는 알 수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그 믿음으로 정말 선물과 같은 하루를 살아갈 때 나누고 베풀고 넉넉한 마음으로, 여유 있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님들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또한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간절한 그 기도 제목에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고 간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